김민석 국무총리, 그는 과거 반미주의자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팩트는 숨길 수 없죠. 천구백팔십오 년 김민석은 당시 서울대 총학생회장으로서 미국문화원을 점거했습니다. 이유가 뭐였냐? 광주민주화운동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의도가 아닙니다. 남의 집을 무단으로 점거한 사실입니다. 미국 입장에선 어떻게 보였을까요? 누군가 우리 집을 무단으로 들어와선 네가 싫어서가 아니라 우리 가족의 억울함을 알리려는 거야 라고 하면 그게 정당화가 될까요? 김민석 총리는 반미행위가 아니었다고 해명하지만 결국 미국문화원 점거라는 행동 자체가 팩트 아닙니까? 의도는 포장할 수 있어도 행동은 변하지 않습니다. 김민석, 지금이라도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당신은 반미주의자인가 아닌가? 대한민국의 국정을 맡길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 국민은 진실을 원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 이 진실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